앵고 앵고 또또 넘어. 앵고 또. 유유유유유유유유. 아. 아이야 플리즈 백투. 아들들. 파이어. 이게 <laughs> 지금 뭐야? 라이프. 왓 더. 딱. 고고고고. 오오 오, 돈돈 다이 돈 다이. 아이고 아이고. 에이, 아이 스파이더맨. 오가오 오. 에이, 무슨 아이들이 죽다 이. I ah, am. Yeah. Oh, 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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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. hey, go my god. Your time. Oh, why you stand? Oh, I'm Oh, look. Hey, I don't be, I don't be. Come on, come on, boy. Hey, hey, why, why? Where are you? Oh. Gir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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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 o gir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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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 i 원투, 원투, 원투 끌 헤이, 헤이 이거, 숙단 들어오게어오린다린다 으어, 아파, 아파, 파 여기 있었만 심욕이! 레저 타임 <뭔람> 뭐 여기 어디야! 여기! 오. 어? 자 이제 한번탐해오오오 야, 우다 뚫리는데? 뭐야, 야. 왜요? 왜요? 아아아아! 노오나오오 버킷